죄송해요.
멋있어요.
네.
네, 개그맨.
자, 매기병장 우리 개그맨 이상훈 씨 모셨습니다. 네. 네. 어디 보시니까 어떠세요?
자, 이게 몇 평형입니까? 7평이요?
네네네.
야, 근데 7평인데 마치 70평에 들어와 있는, 아니, 이거 좀 뻥인가?
예. <laughs> 그렇죠.
17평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
예, 한번 보세요.
보장인가요?
원금 보장입니다.
아유, 난 원금 보장하면 난 당장, 난 두 개 찍고 갈게요.
당장. 아, 두 개 찍고 갈게요.
두 개 찍고.
아, 오늘 한번 두루 좀 보세요, 한번요.
예. 예.
이거 테라스 그냥 줍니다.
텔레비전은 주는 건가요? 아야.
원래는 옵션인데요.
네.
춤추시네, 오늘.
넷플릭스 나와요? 넷플릭스?
나옵니다, 나옵니다, 나옵니다.
예. 유튜브도 되나요?
<laughs> 나옵니다.
유튜브?
저기 테라스 한번 보세요, 테라스.
알았어요.
그 여자친구하고 차 한잔 먹으면 됩니다.
야.
네.
아니, 근데 대박이네요. 상당히 넓어요.
예.
이거는 서비스 면적에 들어가요? 네. 들어가요. 네. 그럼 바닥은 이렇게 깔아주는 건가요? 안 깔아줘요? 내가 깔아야 돼요? 아니, 왜냐면 넓어서 좋네.
좋아요. 예.
아, 이쪽으로.
세탁기하고, 예. 세탁기하고, 네. 예, 냉장고. 자. 아, 좀 널찍하죠? 생긴 건 오피스텔하고 너무 닮았죠? 오피스텔하고.
아니, 수납 공간이 상당히 좋네요.
예. 예, 수납 공간이 넓죠. 예. 예. 아주 뭐, 이거 훌륭합니다. 이 정도면. 자, 그게 수납 공간이죠, 거기도.
수납 공간이 여기는 여자분 방인가 봐요, 옷이.
예. 아, 그러신가 봐요.
네, 여자분.
뭐 여행 갔다가 온 것 같은데, 여행 갔다가.
그러니까 여행.
예. 여행 갔다가 집 나온
무슨 여행 금지대 어딜 갔다 오시는지 모르겠어요.
사람도 아니고, <laughs> 네.
오, 샤넬. 아, 예.
아우, 네.
코코 샤넬. 예.
자, 우리 분양 대박 나면 우리 매기병장, 우리 이상훈, 우리 선배님의 덕으로 생각하겠습니다.
예. 아, 저는 그냥 자, 이건 1가구 2주택에 들어가나요?
해당이 안 됩니다.
해당 안 됩니까? 아, 이게 중요한 거예요.
그렇습니다.
1가구 2주택에 들어가면 이거 큰일 나거든요.
해당이 안 됩니다. 이거는.
예.
숙박형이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.
예, 그래요.
예.
예.